대게가 되게 땡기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B급이고. 아, <laughs> 크, 크기, 크기에 비해서.
와, 진짜 무, 와, 진짜 무거워. 오늘의 목적지 어딥니까?
이거 어디 갔습니까?
그 죽도시장, 죽도시장.
포항입니다, 포항. 전국 오 대 시장 중에 하나. 아, 이제 좀 날이 쌀쌀해지니까 대게가 되게 땡기지 않습니까? <laughs> 대게 맛있습니다.
가봅시다, 오늘.
<laughs> 대게 사러 가보시죠. Let's go.
아, 사람이 많네요, 지금 새벽인데도. 예.
와, 여기는 아직 지금 대게 시장이 아니라서 그런데 저 끝에 이제 수산시장 가면은 막 난리 납니다. 주말에는 발 디딜 틈 없습니다.
오늘 대게 얼마나 살 건데요, 그러면?
대게 오늘 한 열, 열다섯 마리, 스무 마리 우리 직원들도 좀 나눠 먹고 가려고요. 감독님 좋아하십니까?
좀 수저만 먹자, 그거.
아, 진짜 대게는 되게 맛있잖아요.
이 뒤에 근데 뭔데요, 이게?
아, 이거 떼면 안 됩니다, 이거. <laughs> 근데 패딩 샀는데 구멍이 나가지고 계속 이게 털이 빠져가지고 지금 막아놨는데.
저 체크를 붙이고 다니기가 싶어가지고.
아니, 내가 옷, 옷은 안 사 입어도 대게랑 소주는 사 먹습니다. 가보시죠. 네. 옷값 대신에 대게값으로. 경매한 데 어딨지? 그때 바다 바로 앞에 있었는데. 와, 이거 사장님 몇, 열 마리예요?
열 마리 십오만 원.
열 마리 십오만 원이 한 마리 만 오천 원이에요.
토종대게 살 꽉 찼어요.
대게예요?
예, 대게. 그리고 저 난전에 깔아놓고 파는 거 그런 거하고는 틀리고, 그거는 살 하나도 없고.
아, 진짜요?
예.
가격은 싼데.
네.
난전에 가가 파는 거 그런 거는 전부 다 쫓기고 짜고 수율이 젓가락처럼 들어있고 딱한 맛이라는 이게 종자가 다 다릅니다.
아, 네. 수율 막 백 퍼센트, 막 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막 이렇게 하잖아요.
어, 아, 백 퍼센트짜리는 없고.
<laughs>
아, 백 퍼센트 뭐 이거 한 마리 거의 삼만, 사만 나.
우리 영덕 대게 크는 이게 이제 우리 토종 대게고.
네. 네.
그래, 예, 예.
박달대게 이런 게,
위에 거 여기 이제 박달 대게.
요게 박달대게입니다.
그래, 이제 각 일반 대게만 해도 방금 보시게 요거거든요.
네.
여기 방금 보시게 요거도 요게 이제 열 마리 만 오천 원, 아, 마당 만 오천 원, 열 마리 십오만 원. 요런 거는 요거 위에 때 이제 요거고, 요거는 마당 이만 원.
사이즈가 크네, 확실히.
음, 이게 좀 큰 거는 이만 원.
음, 그런데 중요한 거는 작아도 요거는 한 마리 삼만 원.
꽉 차가지고요.
응?
그렇죠.
삼만 원?
예, 예.
수율이 좋아서.
그렇지. 여기 박달. 저거는 몸통살하고 다리살이 꽉 차 있는데 장에서 차이 납니다.
근데 이게 품, 품종이 다른 건 아니죠?
대장. 품종은 같은데 이제 꽝량보다 이거 제일 좋다.
같은 얼마나 찼냐에 따라서. 아, 그래서 박, 박달이 그런 의미네요.
그렇지, 그렇지.
품종의 의미가 아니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막 영덕이 되게 유명하다 해도 요 포항이 제일 거래가 많고 제일 좋잖아요.
크기는 같아도. 그렇죠. 영덕에 게 여기 와가 다 가지고 갑니다.
<laughs> 그 경매는 아홉 시 한다는데 어디 사는 거예요?
아홉 시는 그 하는 거는 저 구렁보고, 그거는 이제 원양반이 주로 일주로 하고, 우리는 이제 새벽에 하죠, 보면은.
네. 네. 어, 경매는
끝났어요.
예, 끝났습니다.
구경하러 왔는데.
예, 지경으로.
경매 끝났네, 그러면.
예, 지경, 그렇죠.
이거 보자. 사장님, 딱 나올게요, 다시.
예.
안녕하세요. 어, 사장님, 경, 경매는 끝난 거 아닙니까?
예, 예, 끝났어요.
아, 아홉 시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한 대 남아있는 겨울짜리인지 모르겠어요.
네.
이제 조금 전에 경매 끝났는데 이게 샀는데.
아, 배가 이렇게 한 대 들어오면서 경매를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얼마 정도 하실래요?
아니, 이거는 왜 개념을 다, 다 뒤집어 놓는 거예요? 왜 뒤집어 놔요?
엄마는 뭐 기가 하니까.
뒤에 가니까요.
예, 예.
<laughs> 그럼 이게 얼마째 파는 거예요, 지금?
얼마 집 필요하신겨? 이거 몽땅 사십만 원 내신데. 만?
몽땅하면 몇 마리 정도 되는데요?
한 백 마리 안 될까?
백 마리요?
얼마인데요, 그러면?
예?
사천 원요, 한, 한 마리당.
예.
와.
아, 그럼 만 원 뭐 절반 하셔도 되고.
근데 이게 좀 마-, 만져봐도 됩니까?
이 정품 같으면 한 마리 만 원씩이에요.
이게 다리가 이게 다 떨어져 있는 거네요, 그죠?
예.
그럼 다리 떨어진 거랑 안 떨어진 거랑 맛의 차이는 없습니까?
차이는 없는데, 이제 상품 되고 안 되고 그 차이.
예. 이게 좀 눌리보면 수율이 느껴진다는데 <laughs> 느낄 수 있습니까, 사장님? 이거, 이건 얼마 정도 찬 겁니까?
어느 눈으로, 눈으로 봐도 알죠.
네.
그거는 한 팔십 퍼센트 샀어요.
팔십 퍼센트요. 이게 지금 다 다리가 좀 떨어진 그런 하품들이에요, 그러면.
예, 예. 정품은 달다 붙어 있는 거고, 한 다리까지는 정품이고, 두 달 이상 떨어진 거는 이제 비품이에요.
네. 아.
비품인데 정품이 안 되는 거.
한 마리 얼마에 받은 건지.
한 마리 칠천칠백 원 나갑니다. 입찰.
한 마리예요. 한 마리 칠천칠백 원 나간다는데. 사장님, 그럼 저게 경매 바-, 중매인분들이 한 마리 칠천칠백 원에 받는 거예요?
야, 대충 칠천에서 칠천칠백 원 입찰 나갈 거예요.
아, 진짜요? 그럼 아까 저기 근데 한 마리에 저 한 박스 육천 원에, 아, 사천 원에 사가라던데.
그거는, 그거는 파지잖아.
네, 파지요.
아, 파지. 파지하고 달라요.
아, 이건 파지는 아니에요.
정품이죠. 저래 놓는 거 정품.
네.
이 저 무대기로 놔둔 거는 이제 B급.
네.
B급 다음에 파지 이렇게 종류가 세 가지.
아, 근데 파지는 보통 한 마리 얼마쯤 합니까, 그러면?
일일이 일일이 모릅니다.
아.
상황에 따라.
<laughs> 파지도 맛은 똑같지요?
살이 없어요.
마, 살이 없어요. 파지는 살이 좀 없습니까?
아,
그럼 저렇게 정품은요?
정부도 사료는 많이 안 샀어.
아직 안 찼어요. 아, 겨울 더 돼야 살이 차는 겁니까?
야, 처음 뭐 작업하는 거.
아, 처음 나온 거라고요. 그럼 지금 뭐 수율 팔십 퍼센트다 해도 안 되겠네요.
안 돼, 안 돼, 안 돼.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겠네요.
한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요.
아, 육십 퍼센트. 지금 육십 퍼센트네.
이게 지금 상태가 좋은 거고, 저게 이제 B급이고, 거기서 안 나가, 안 되는 게 파지가 저 아까 한 마리 사천 원. <laughs> 살 없다는데, 근데. <laughs> 저런 거 사가면 괜히 발라 먹다가 힘만 빼고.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자, 한 개 접고, 한 개 접고, 열 개. 자, 셋, 자, 열 개. 자, 열 개. 자, 열 개. 열 개. 자, 열 개. 열 개. 자, 열 개. 열 개. 열 개. 자, 열, 육만 칠천 원 둘이. 이십이 번, 두 번. 자, 파지 하나. 자, 파지. 자, 자, 파지 하나. 자, 파지.
육만 칠천 원.
자, 파지. 파지 하나. 자, 파지 하나. 자, 파지 하나. 파지 하나. 이십만 원. 십삼 번. 이게, 폭개 무지개. 폭개 무지개. 폭, 폭개 무지개. 자.
알아들었어.
아니, 이게 지금 열 덩어리잖아요. 열 마리씩 열 덩어리.
응.
백 개인데 열한 개 지금 한 개 더 넣어준 거 같거든요.
어. 아, 그런 개념이네.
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개, 아까, 아까 한 개 더 넣어줘.
아, 하나 서비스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그죠?
아.
음. <laughs> 한, 하나에 한 덩어리 육만 칠천 원. 한 개에 육천칠백 원. 근데 서비스까지 하면 육천 원.
어. 사실 이 사람도 백 개를 사는 거예요. 백 개를.
그렇죠. 백, 백십 개 이렇게.
백, 마리당 육천 원.
네, 마리당 육천 원에 나왔고, 저게 B급이 저렇게 다 해가지고 뭐 한 이십삼만 원 아까 나왔는데, 저게 보니까 한 사, 삼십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사십 마리, 사십 마리 정도 되네. 그러면 한 오천 원 정도로 지금 나왔고, 저 아까 우리 파지 저기 사이에 있는 거, 저기 아까 한 마리 사천 원에 준다 했거든요.
음. 어.
저건 사, 살이 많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 파지는 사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저거 사면 괜히 가서 욕먹습니다.
어.
우리 저거, 저거 한 마리 한 만 원에 사가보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한 번 더 둘러볼까요?
한 번 더 둘러봅시다.
네. 이거 대게예요?
네, 대게예요.
이게 몇 마리예요? 스무 마리?
지금 열 마리.
이게 열 마리예요?
네.
열 마리 얼, 아, 얼만데요?
열 마리 지금 얘 같은 경우 십만 원. 네.
한 마리 만 원이네요.
네, 한 마리 만 원. 얘 같은 경우 십오.
십오만 원이요.
네.
오이 큰데? 이거는.
사이즈가 크네. 와, 이거 호...
이게 훨씬 나은데.
응.
한번 들어보세요, 솔.
잡아도 돼요.
네, 네, 네.
거의 겁나 큰데?
와, 무겁네.
네.
아, 다리도 다, 다, 어, 살이 좀 차, 차 보이네, 이게 확실히.
네, 찼어요.
쪄주는 값도 따로예요.
네, 아니, 아니요. 쪄주고.
자, 다시.
포장까지 해서 십오. 네.
아,
지금 씨알 큰 게 지금 이거 한 판밖에 안 남아요.
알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제가 저기 만나기로 한 사람이 있어가지고. 이건 얼만데요, 그러면?
네 마리 하시면 십오만 원.
예?
십오만 원이요.
네 마리 십오만 원이야.
이런 게 약간 가게에서 파는 게 이런 사이즈.
예, 예.
한 마리, 네 마리 십오만 원이면, 한, 한 마리 한 사만 원 정도 하네요.
예, 예.
음, 좀 확실히 크, 큰 거는 좀 비싸네. 근데 가게에서는 이런 거 한 마리 칠만 원, 팔만 원이란.
예, 키로라기 때문에 많이 비싸요.
네. 어, 여기 좋네. 네, 큰 거 사고 싶은데.
어, 국산을 큰 거 사려고요.
네.
이 정도 사이즈면 괜찮아요.
어, 그것도 큰 거 같은데.
근데,
이게 만 오천 원이에요, 한 마리에. 무겁네. 포장되십니까? 쪄가지고.
저가지고 팔면 되지.
아.
다른 데도 둘러보세요. 이게 이 가격 없어요. 이 정도 사이즈에 만 오천 원 파는 게.
아, 그래요?
근데 이런 건 수율이 얼마나 되는 거예요? 와, 게가 이렇게 싱싱한 건데.
다리, 다리 한 팔, 구십 퍼센트 나오고.
아, 아, <laughs>
몸통 수율 한 팔, 구십 퍼센트 나오네.
아, 어휴, 장난 아니네. 팔팔한데? 저기서 오는 거랑 다른 거예요.
저거는 이제 백이고,
백기가 뭐죠?
백기?
배에서.
수심이 낮은데, 이런 게 백이고, 이거는 수십 마리라, 수십 마리, 수십 마리, 이게 백.
아, 네. 아, 이게 수심 차이라, 이게 더 붉은 게 이게 좋은 거라는 거죠.
그렇지. 수심이 깊으면 붉어져요.
붉을수록 좋은 겁니까?
아니?
아, 그런 건 아니에요.
내장이 틀리거든요.
네.
내장이 틀린데 삼촌 아까 입찰 봤다며.
네.
배 허연가 아니던가요?
네, 허연 거요.
그런 내장이 맛있어요, 그 아들이.
맛있다고요. 아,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게
사, 사자, 이제 정해갖고. 이것을 큰 거 만 오천 원짜리 열 개 골라주면 이게 제일 싱싱한 것 같고. 저는 아무리 잡아도 다 죽어 있던데, 저는 물에 있어서 그런가
뭐, 조금 엄청 신선해 보이고.
손도 막 집어비고.
아, 그거는 그거만 좀 골라가지고, 좀 싸게 더 합시다, 우리.
<laughs> 한 가지 방법이 저기서 큰 것만 골라달라 하고, 어, 가격을 내리기보다는 좀 더 좋은 걸로 좀 달라고 해가지고 직원들하고 나눠 먹기니까. 몇 마리 다 사지? 이게 좀 무겁네. 묵직하네.
뭉치한 게 사리가 찼다고.
네, 한번 들어봐요. 크, 크기, 크기에 비해서.
와, 진짜 묵, 와, 진짜, 아, 아, 그렇네.
연락 걔는 큰데.
아, 덤벨이네, 덤벨.
아, 아, 작아 보이는데.
<laughs>
예, 예,
어, 이게 몇 마리 몇 마리 따로 포장할 수 있어요.
아유, 뭐 알아서 뭐 백 마리, 이백 마리 가요.
아니, <laughs> 근데 포장 또 돈이 드니까 포장비가 사장님.
아니, 우리는 박스비는 안 받아요.
아, 아니, 사장님이 괜히 손, 손해보실.
치고 포장까지는 안 받, 원래 안 받아요, 우리가.
다섯 마리 하나랑 두 마리짜리 다섯 개 줄 수 있습니까?
예,
좀 큰 걸로 골라주시면 안 됩니까, 사장님?
크다 좋은 게 살을.
아니, 사장님, 그
살 좋은 걸로, 예.
아, 이런 거 줄까요? 나도 큰 것도 나도 줘요.
아니, 살, 살 좋은 걸로 골라주세요.
아니,
근데 가, 가다가 마산 저거 보고 다시 돌아서 가지고 오늘 아침에 마산에서 출발했거든요.
지금 우리 마산에서 왔거든요.
우리 마산 사람들이 대게 보는 눈이 없어가지고 사장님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 뭐 우리 장어나 이런 거는 좀 볼 줄 아는데 우린 잘 모르니까 크기만 보고 판단할 수밖에 없으니까. 아, 열다섯 마리. 우리 라면 끓이물 때는 홍게 좀 먹으시면 생으로요.
네, 생으로 가져가요, 생으로.
형님, 키로 한번 재볼까요?
육 점 사 킬로그램.
저 홍게 빼면 육 킬로그램라 치고 열다섯 마리 육 킬로그램.
키로.
원래 가격은 한 삼십만 원. 우리 판매 가격이.
삼십만 원이요. 아, 열다섯 마리. 잠깐만, 육 킬로그램 나누기 열다섯 마리. 사백 그램 넘네, 한 마리. 우리 만 오천 원 곱하기 열다섯 마리. 우리는 이십이만 오천 원. 열다섯 마리 샀습니다. 어, 사장님, 대게 잘 사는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자, 대게는 이 배를 보시면은 이 배 손바닥에 올려놔놓고 이 손가락으로 여기를 딱 누질러 보면 돼요.
네. 네. 아.
여기를 누질러 딱딱한 거 좋은 거 딱딱 일단 딱딱해야 돼요.
네. 네.
딱딱해야지 살이 꽉 잡고. 그 다음 두 번째로 보는 방법, 그냥 입술이 저 검은색을 많이 띄면 돼요.
아. 네. 그 아까 만져보니까 좀 딱딱하게 다르더라고요, 그냥.
예, 이런 것들이 살이 꽉 차서 한번 만져봐요.
와.
던지면 내 물 것 같은데. 어, 아!
물립니다, 물립니다.
옆에 청면, 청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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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하긴 하네. 힘도 좋고.
살이 좀 덜 찬 것들 한번 만져봐요.
어, 아.
만지면 약간 물렁물렁한 느낌이 있어요. 맞잖아요.
아, 가볍고 또.
예, 그 입술이 안 검지가 않잖아요, 아직까지는.
어. 네.
예.
아, 맞네. 어.
대게는 제일 맛있을 때가 몇 월입니까?
한 이, 삼월 달에 조금 맛있어요.
이, 삼월 달에요.
예, 이, 삼월 달.
아, 이제부터 시작해서 살이, 살이 차기 시작하네요.
그래, 예. 좀 쌀 때는 십이월 달부터. 예, 십이월 중순 오기 전까지는 좀 싸요.
십이월 달부터요.
날씨만 좋으면 좀 싼데, 십이월 달 가면 이제 크리스마스 연말 연시가 끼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올라가요.
네.
굉장히 올라가요.
올라갔다가. 그럼 제일 싸게 먹으려면 언제 오는 게 좋아요?
십이월 달에 좀 싸고요. 초순이 좀 싸고, 그 다음에 일월 달 조금 넘어가 버리면, 일월 한 초순 좀 넘어가 버리면은 연말 연시 다 끝나버리니까, 근데 가격이 조금 다운이 되죠.
초순에요. 아, 네.
그때 예, 뭐 행사 뭐 이런 게 있으면은 무조건 그 피하면은 좀 싸요.
아, 성수기를 피해서 사면 되겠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저희 다른 데 시장 구경 좀 하고 올까요? 아니면, 아, 얼만데요, 이거는?
예, 결제하시고 가시면 돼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다섯 마리예요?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예요. 아, 아, 너무 물정 모르는 얘기를 하네.
아야.
<laughs> 다 웃으시네. <laughs> 이건 대구 얼마 정도 하는데요?
가격이 달라요. 요거 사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삼만 원이요. 와, 이거 삼만 원 정도 엄청 크네요. 근데 이게 생, 생대구입니까?
네. 근데 이제 이게 가격 차이가 나는 게 뭐냐면 곤, 알, 그 차이예요.
네. 아, 곤이랑 알 들어있는 차이요. 아, 그럼 좀 많이 들어있는 게 좀 비싸고,
아니요, 곤 원래 대구랑 물곰 이런 거는 순놈이 비싸요. 네, 이게 순 곤이 든 게 순놈인데 이게 비싸요.
순놈이요. 네. 그럼 고니가 많이 있는 게 비싼 거네요.
네, 알대구보다 곤대구가 비싸요.
아, 알, 알보다 고니가 더.
그 차이.
아, 고니, 고니가 있- 많이 들어있어서. 대구가 철이 있어 많이 못 먹잖아요, 생대구.
여름에 나고 그 금어기가 한 달 있는데 여름에 대구는 맛있고 지금 겨울 대구가 맛있어요.
네. 그럼 이건 지금 냉동은 아니고 생대구.
그 네, 오늘 정도.
오늘 잡은, 배에서 오늘 잡아온 거예요.
아침에
아, 저 아가미를 딱 벌려보면 아는구나. 요거 벌려보면 아, 뭐 보는 건 빨간 게 좋은 겁니까?
네, 신선도가 더 있다.
아, 아 대구 살아니 그 명함 하나만 주시면 안 됩니까, 사장님?
지금 저만 매운데.
아니면 전화번호 안 알려주시면 제 택배 같은 걸 됩니까? 여기 좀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가격이 좀 있으면 더 올라요.
어, 오르죠? 십이월 지난 대구탕 끓여 먹게 손질도 해줍니까?
아, 손질해서는 보내면 부탁을 해서 보낼 수는 있는데 손질해서 보내면 살이 좀 물러질 수도 있어요.
아, 그럼 바로 넣고 끓이는 게 좋아요.
네, 원- 원물로 보- 받으셔서 손질해서 드시는 게 더 탱탱해요.
아, 다 됐습니까?
다섯 마리 담아다 무게 안 봐요.
네, 어우. 아, 포항대게 동남수산에서 산 거. 이렇게 두 마리씩 또 담아주고. 야, 근데 이렇게 딱 담아주니까 좋네요. 선물하기도 좋고 직원들 한 개씩 주면 좋아하겠다. 그리고 우리 먹을 거는 또 박스에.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네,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와, 무슨 명절 분위기네요, 지금.
든든하네요.
노, 노가리?
이게 다 노가 다밀이에요?
아니, 되게
되게?
아, 대게도 이렇게 되구나.
이게 손질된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 이거 손질 안 됐는데 이거 잘 까져요. 노가리 까는 재미도 있어요.
음, 노...
아, 그렇군요.
노가리 깐다는 말, 이 말이.
<laughs> 아,
그러네.
예.
<laughs> 아, 이 말이에요.
이게
하나면 돼요?
이게
엎어놓으면 기가니까.
기가니까요.
네, 고생했습니다. 네, 새벽부터. 아, 아, 맛있다. 아니, 제가 포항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예.
포항하고 인연이 깊어요. 군 생활을 울릉도에서 했거든요. 울릉도에서 할 때 포항에서 배를 타고 싹 들어가는데 그때도 이제 포항 그 터미널 근처에서 맛있는 걸 많이 먹었어요.
예.
재미없네요.
아, 일단 계속 해봐요.
제가 어릴 때 포항 스틸러스 축구 팬이었거든요.
예.
황선홍, 홍명보, 라데 있을 때 그 포항 스틸러스 전성기 때 기억납니까?
음. 와, 그때, 그때 언제요?
구십 몇 년도 아닌가?
그때 이야기를 지금 완, 완전 아재네.
세모로 아저씨잖아요. 아니, 황, 황선홍, 홍명보, 라데 모르십니까?
지금 옆에 사람 누군지도 몰라요, 지금.
황선홍 알죠?
무슨 이야기 할지도 모른다니까, 지금.
홍명보 알지? 지금 죄송합니다. 그 감독님 대게 한번 갔다 왔다 포항 갔다 오니까
아, 저 오늘 진짜 좋네요. 예. 아, 오늘 진짜 좋네요. 이게 제철이란 말이에요, 이거. 이게 제철 요리.
아니, 근데 우리 채널만 따라오면 어디 가도 방국입니다. <laughs> 이거 제철 음식 갖고 한마디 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십이월 달하고 일월은, 아, 대게는 진짜 한번 드셔보시면, 아, 진짜 한번 먹으면
그 포항 죽도시장에서 해가지고 다음은 아, 비밀인데 알려줘도 되나?
이거 비밀까지 이거예요. 그냥, 그냥 이야기하면 돼요, 그냥.
아니 그 십이월 일월에만 먹을 수 있는 그 대구탕, 생대구, 생대구탕을 지금 생대구탕 먹어봤어요.
마산에 새벽 식당 가면
그런 거 다 냉동대구탕 너무 유명해요.
아, 차이가 많이 나요.
생대구탕은 약간 좀 과장해서 말하자면 죽기 전에 꼭 먹어야 되는 음식 중에 하나. 겨울만 되면 겨울이 기다려지는 이유가 이 생대구탕을 먹을 수 있기 위함. 대구 한 마리 아까 봤잖아요. 큰 거 육만 원, 오만 원 많이 했잖아요. 근데 여기 생물로 사면 더 비싸거든요. 십오만 원이라는데 그거 진짜 살아있는 거 그대로 끓여서 먹으면.
근데 표정 보니까 별로 안 좋아해요. 이십 대들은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한다니까요. 우리 아재들만 이런 거 좋아하지.
네, 나도 이십 대 때는 안,
이게, 이게 이제 표정이 없어요, 그냥.
아니 솔직히 나도 이십 대 때 안 좋아했어.
예.
안 좋아했는데.
아, 그렇지. 표정이 안 좋다니까. 안 좋은데 표정이, 표정이 지금.